뼈이식 임플란트를 하지 말아라. 뼈를 이식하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뼈가 아주 부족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심다 보면은. 그런 경우에 뼈 이식을 하지 않고 임플란트를 과연 심을 수 있을까요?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임플란트를 심지 말란 이야기인데 뼈 이식을 하면 안 된다, 임플란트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꼭 뼈를 이식할 때는 뼈 이식을 해야 되고, 뼈 이식이 필요 없는 경우는 굳이 뼈 이식을 하지 않는 거, 이런 것을 정확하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이제 즉시 발치, 즉시 식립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 뼈가 많이, 많이 파괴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뼈 이식을 충분히 해줘야 되고요. 또 이제 뼈 이식을 이제 무조건 기다린다고 해서 뼈가 100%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만 50%가 만들어진다든지, 아니면 어떤 경우는 70%, 아니면 어떤 때 100%가 만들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구분하고 이제 기다렸다 심어도 되는 경우, 아니면 바로 즉시 식립을 하는 게 좋은 경우, 이런 경우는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뼈 이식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런 뼈 이식을 하지 마라, 뼈 이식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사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진단에 따라서 어떤 환자는 반드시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환자는 뼈 이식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임플란트 식립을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임플란트를 심을 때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에, 그러면 일단 어떤 데는 일단 치아를 빼고 뼈 이식을 하고 기다렸다가 심읍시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치아를 빼고 뼈 이식을 하고 기다리는 것은 저는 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치아를 빼고 기다리면 일단 뼈가 찹니다. 그렇지만 뼈가 100% 차지 않기 때문에 차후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또 뼈 이식을 조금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무조건 이를 빼고 이건 뼈가 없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하고 기다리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물론 그런 경우도 간혹 있긴 하지만 제가 봐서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를 빼고 임플란트를 바로 심겠다라고 하는 병원이 일단 제가 봐서는 가장 실력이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경우는 사실 빼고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극히 적지만은 그런 경우는 정말로 뼈가 다 날아가 버리는 경우이기 때문에 뼈를 이식하고 기다립시다 라고 하는 경우도 정말 극단적인 경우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이를 빼고 기다렸다 심읍시다 라고 하는데 미리 뼈 이식을 해 놓읍시다 라고 하는 경우는 그건 제가 봐서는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임플란트는 사실 이제 임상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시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충분하고, 그 다음에 뼈이식에 대한 경험, 그 다음에 발치 즉시에 대한 경험, 뭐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충분히 경험하고 성공률이 높은 그런 의사를 선택해야 되는데, 과연 이제 경험이 없는 사람이 물론 뭐 자신감은 있을 수 있지만은 결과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풍부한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 또 웬만하면 대표 원장이, 오랫동안 경험한 대표 원장이 시술하는 데서 하는 것이 저는 조금 더 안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